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은혜로운 한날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건강한 하루 지내시고요. 요즘 아, 감기, 예, 몸살 이런 것들이 지나가는 병들이 있는 모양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생하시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귀한 날 열왕기하 이십일 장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 묵상의 시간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열왕기하를 읽다 보면 이 왕들의 정치, 왕들의 모습을 보면 꼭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완전히 아, 이 극과 극을 이루는 그런 모습의 정치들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어제 아침에도 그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고 생명까지 연장받았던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왕이 있는가 하면 그 배에서 나온 자식인데도 불구하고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그 이야기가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라고 하는 왕이 일어났을 때의 일이 지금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아버지가 의롭게 살았다고 자식이 반드시 의롭게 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버지가 악인이라고 해서 그의 아들도 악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만도 아닌 것 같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이 바로 그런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므낫세 왕은 아버지랑 완전히 딴판이네요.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오늘 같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한국은 정권만 잡으면 구정권을 완전히 없앤다고 흔적을 지우는 그런 모습들이 되어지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대통령이 감옥에 가는 건 기본이고, 그리고 그냥 모두가 다 이제 이 서로 나뉘어가지고 때려잡으려고 하는 일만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복잡한 일들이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치세 동안에 수고하고 애쓴 게 왜 없었겠습니까? 많은 대다수의 그러한 모습들의 그 결과가 아, 조금 좀 안타깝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정권을 잡고 모든 일을 다 진행하는 기대하고 또 아, 이젠 잘 되겠지 하지만 나라가 혼란 속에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움을 보여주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 와중에 정권을 잡은 사람, 정권을 잃어버린 사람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멍들고 어렵고 힘들어지는 것은 국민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놓고 생각할 때 미국이나 한국이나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이유가 오늘 여기 있다는 것을 한번 다시 생각해 봅니다. 자, 아버지 때 그렇게 선하게 살아왔던 아버지의 모습을 아들 므낫세가 안 본 게 아닐 텐데 그는 마음속에 오히려 반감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는 저렇게 나는 저렇게 안 살 거야 라고 하는 것이 더 심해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들 때 와가지고 아버지가 다 정리해놨던 것을 우리 한국말로 이런 말 많이 하죠. 적폐. 어, 완전히 잘못됐다 해서 다 뒤집어 엎는 문재인 씨가 그랬고 윤석열 씨가 지금 그러고 있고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지럼증을 느끼는 그런 일들이 지금 나타나는 것처럼 오늘 이 므낫세 히스기야의 아들은 아버지는 우상을 다 치웠는데 이건 오늘 이 절 말씀 보니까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서 다시 우상을 세우고 하늘의 일월성신을 숭배하고 제단을 쌓고 귀신들을 위해 점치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노를 격발했다. 이십일 장 칠 절에 그런 말씀을 했어요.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우고 별짓을 다 합니다. 아버지는 다 헐어버렸는데 아들은 다시 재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모든 것으로 또 자기 혼자 문제도 아닙니다. 이 지도자가 이런 모양이 되다 보니까 온 국민이 죄를 범하도록 지도자가 지금 끌고 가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일 장 팔 절의 말씀 보니까 아, 하나님은 약속하셨지만 구 절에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열방보다 더욱 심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 하나님의 종들이 므낫세 왕의 가증한 일들과 잘못된 일들을 철저하게 얘기하면서 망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예고하고 있어요. 온 국민을 끌고 가는 겁니다.
미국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마는 지금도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새로운 대통령 선거를 앞에 놓고 또 한국은 뭐 말할 것도 없이 국민이 둘로 쫙 쪼개져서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입니다. 아, 여러 가지 면에서 정치 지도자들의 영향이 이렇게 잘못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생각한다면 진짜 하나님 앞에 바른 정치가 백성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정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다는 겁니다. 므낫세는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그런 이상하고 잘못된 왕이었습니다. 본문 이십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유다로 범하게 한 그 죄 외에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므낫세는 우상을 섬긴 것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데 무죄한 사람들을 죽여버리는 죄까지 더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매우 불행한 일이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정치가 되니까 정치가 끝난 기간, 언젠가 기간이 끝나면 끝나게 될 텐데 그 치세 기간 동안에 했던 모든 일들이 다시 끄집어 나오면서 심판을 받고 다시 정죄를 받고 이런 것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게 특별히 조국의 현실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고국을 생각하는 그러한 마음입니다마는 정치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져서 우리 고국 대한민국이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평안 가운데 살기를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기도하십시다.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은 언제나 국민의 평안한 생활, 지들의 욕심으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온 국민의 평안한 생활을 위해서 먼저는 하나님 앞에서 지도자가 바로 생활하고 본이 되고 모든 국민들을 잘 이끌고 섬겨가는 그런 모습이 될 때 평안한 내 조국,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가는 정치 지도자들을 기억해 주시고 바로 세워 주옵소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한국이나 미국이나 온 세계에 세워주신 지도자들을 주께서 기억해 주시고 온 백성을 두려워하고 잘 섬기고 하나님을 섬겨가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의 지도자들이 되어서 존경받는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기시고 미국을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너무 아름다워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고맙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좋아하는.